짐 다 들어간 거야?
다 넣었어?
네.
몰라, 아프리카 지금.
아쿠아리움이네.
야, 더블 치즈 같이 맛있겠다.
거북이탕? 그게 뭐예요? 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안 먹어봤어?
당연하죠.
너 그거 먹으면 자살해.
아, 그럼 고등어구이 먹을 거야. 공깃밥 공짜.
아, 지금 안 시켰어. 빨리 말해.
뭐라고?
지금 말해.
고민 중이야.
아, 빨리 말해 지금.
공짜 먹으라고?
아, 공깃밥 공짜면 고등어 구이를 먹을까 지금 고민 중이야.
아니, 나는 제육볶음밥
한입 추가해요.
별로야? 충분한데?
그러니까 꼬막이랑 같이 먹어, 꼬막이랑.
꼬막 무침을 넣었으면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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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자, 이번엔 돈가스도 먹을 거예요. 저는 많이 먹거든요. 백종원이 그랬죠. 돈가스의 나이프와 포크는 나의 돈가스를 지키기 위한 거다. 자, 이번에 밥을 먹고 다시 이제 여수로 가려고 합니다. 성인이 어때? 밥 맛있었어요?
일본도 할 수 있는 아, 예, 아, 뭐.
네. 유튜버예요.
아, 예.
유명한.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저희 것도 한번 이용해 주세요. 오늘은 선물로 드릴 테니까.
괜찮아요. 지금 놀러 가는 길이라.
윤형님, 윤형님 막내잖아요.
네.
지금 기분 어때요?
네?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뭐가 많이 어색하죠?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인터뷰하겠습니다. 인터뷰하겠습니다. 민성님.
네?
민성님 그래도 남자 인턴들 중에 가장 짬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요? 서바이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진쌤, 지금 기분이 어때요?
3시 반에서 4시라고 일단 말씀드렸거든요.
기분이 어때요?
출발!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대표님?
아주 very happy.
아, 그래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선생님은요?
아, 저 좋습니다.
전 놀아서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네. <laughs> 비 와서 좋은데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오히려
정신줄 높게.
차 연료했으나. 자, 이제 저희는 휴게소에서 밥을 먹고 이제 다시 여수로 출발합니다.
Let's get it.
아, 자, 우리 아까 무슨 게임 하고 있었죠?
거북이탕 게임 하고 있었죠?
거북이 탄 게임. 아주 재밌더라고요. 자, 이제 출발하는 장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저희는 여수에 있는 루지샵, 루지 워크샵에 왔어요. 여기서 서바이벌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뭐예요?
저요, 저 주시면.
여기 얼굴 넣고 팔.
여기를 막고 쏴야 된다고요? 여기를 잡고? 여기를 이렇게 막고요? 손을 이렇게 막고 있었던 건가요?
그냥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리면 네, 그냥 그렇게.
이렇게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를 막으래.
이게 뭐죠? 목숨 무제한이래.
여기
세 개만 돼. 어. 근데 목숨 무제한이랬잖아요. 그죠?
여기 생각보다 안 보여. 빛밖에 안 보여.
<laughs> 아, 재밌네요.
와, 소리 현장이 뭐예요? <laughs>
저 5번이에요. 5등.
7등이요.
와.
인식이 안 되는데?
1등, 2등이 가는 게 낫지 않아?
여기 센서 있는 레이저로 그 센서를 건드려야 돼.
둘이 하면 재미가 없겠다, 확실히. 근데 오늘 너무 많아서 사람들.
만났다, 만났다. 여자 쫓아다니는데?
여자는 지금 등짝 한 번밖에 못 맞춰.
지금 서바이벌 끝나갔는데 정신이 없군요.
아, 더워.
이제 저희는 서바이벌 끝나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2시 반이거든요. 이제 아쿠아리움을 갈 예정입니다. 이제 아쿠아리움 갈게요. 바이바이. 자, 이번엔 아쿠아리움 플래너 왔습니다. 아, 근데 여기 여수 아쿠아리움은 지금 비 오는데 주차장 여기 있고 저기 있어요. 플래너 보이시나요? 저기까지 걸어가야 한대요. 아쿠아리움 입장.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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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통통하다. 와, 진짜 통통하다, 진짜.
와, 야, 애기 귀엽다. 애기. 야, 얘는 썩었는데?
우와, 애기 진짜 작다.
얘가 짱인가 보다. 얘가 짱인가 보다.
와, 우두머리.
약간 상처도 있고 약간 짱의 흔적.
야, 근데 너 여기 너무 많겠다, 애들.
야, 너 닮았는데?
우와, 저 진짜 귀엽다.
개통통하다.
얘는 굴리면 진짜 굴러가겠다.
진짜 통통하다.
우와.
아니, 이거 백이 아니야?
우와, 진짜 귀엽다, 애들.
따라다닌다.
진짜 크다.
여기는 진짜 좀 빡센데.
얘 홍어 아니야?
네?
미안합니다.
작가님이 옆에 있는데. 오, 우와. 야, 거북이상이다. 야, 진짜, 진짜야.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아쿠아리움 구경 끝나고 숙소를 향하고 있습니다. 딸기 모찌. 아, 맛있네.
바로 저기 오! 다다다다.
존나 일찍.
22분, 22분, 42분입니다. 이제 뭐 도와드릴까요?
아니 잠깐만.
네. 아, 근데 원장님 숯불 구울 줄 아세요? 어, 진짜요?
이게 제일 오래 걸려서. 아 씨발, 왜 여기는 장갑을 쳐 안 줘? 장갑 좀 주라. 장갑 전화해서.
할 게 없어.
안에서 또 버벅거려. 아래 밖에서 버벅거리는 거 아니야?
뭐 눌렀어?
지금 고기 질이 좋은 거지?
얘들아, 술 다 따랐어.
원래 그 바로 꺼내잖아.
한 잔씩 주라.
갈색처럼 아예 바로 꺼내야 되는데.
오빠가 다 마셔 빨리.
네.
자, 루니 원장님, 토니 원장님, 대표님 한 잔씩 드시고 원쌤.
아니야, 술 받았어. 맛있는 저녁을 먹기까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래도
국민아, 술 배트 쓸래? 자진 우룬이 해볼래? 자진 우룬이 한번 해볼래?
소의 view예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초고속 승진이야.
네.
앉고 주문 바로 넣어요.
네. 1층. 어, 자,
공깃밥 두 개요?
세 개요, 세 개. 아, 우리 성민이가 아주. 감사합니다. 좀 차 있을까?
아, 스카이가 따로 있구나.
루니 원장님이 룰을 깼어요. 팀별 두 개씩. 팀별 그냥 테이블 팀별 두 개씩.
오, 아파요.
괜찮으실까요?
나 빵 너무 좋아해.
제가 저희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빵 먹어요?
그냥.
야, 민석아. 네.
돌고래 보고. 돌고래 보고.
이건가? 이거 너가 시켰냐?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와, 누나 터진다.
야, 민석아, 너 잘 어울린다. 옷이랑. 네, 영상입니다.
가방을 보내야 되는구나.
오다가 어쨌는데?
차량 갑자기 음성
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거 하나 더. 이제 우리가 일상으로의 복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상 복귀했으니까 근무하면서도 워크샵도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의 1박 2일 워크샵 일정이 다 모두 끝났는데 신나기도 했고 재미도 있었고 지금 조금 운전을 많이 해서 피곤하기도 한데 그만큼 시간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편해?
편한데.
민석 어때? 아, 선생님 지금 운전하는데 자면 어떡해, 민석아.
역시 차는 남이 태워준 차가 최고죠. 차는 남이 태워준 차가 최고죠. 차는 남이 태워준 차가 최고죠.
아, 진짜 너 뻔뻔하구나.
편하다.
<laughs>